자, 이번 시간에 이렇게 음, 수세미를 오랜만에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심 부분부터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매직링을 이렇게 두 개를 돌려서 하셔도 되고요. 간편하게 하시려면 한 줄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실을 가져오신 뒤에 매듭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두 줄이 되어 있는 부분을 왼쪽에 이제 꼬리, 꼬리실과 실과 링의 한 부분 두 줄이 이쪽으로 어, 나와 있는 쪽부터 왼쪽으로 이제 돌리시고 나서 이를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코, 사슬을 네 개 떠주세요. 그리고 돌려서 한길긴뜨기, 한길긴뜨기를 두 코 넣고 두 코 빼고, 그리고 사슬 하나 다시 한번 감아서 두 코를 빼주시고 또 빼주시고, 또 사슬 하나 가운데에다가 한길긴뜨기, 하나 둘 셋 네 개를 했습니다. 다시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세요. 사슬 하나, 이것을 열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사슬까지 하신 뒤에 음, 이거 하실 때는 세 번째 코에다 하실 필요 없고요. 요 가운데 링 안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음, 당겨주세요. 자, 그리고 매듭을 하나 하신 뒤에 이거를 잘라주세요.
자, 그리고 흰색을 꽃잎이 될 부분에 해당되는 실을 가져오셔서 저는 흰색으로 할 거예요. 이렇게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. 자, 그리고 어디서 뭐 출발하든 상관은 없고요. 이제 이 매듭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한 번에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 네 개, 네 개 만들어 주세요. 사슬을. 그리고 두 번을 감아 주세요. 이곳에 같은 곳에 코바늘을 놓고 두 개를 먼저 빼시고요. 두 개를 빼주세요. 그러면 코바늘의 두 가닥이 나옵니다. 또 두 번 걸어서 같은 위치에 하나, 둘, 두 번을 또 빼주시고요. 두 번 감아서 한 번 더, 하나, 둘. 그러면 총 네 개가 생겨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빼주세요. 그리고 네 코에 사슬을 만들어 주세요. 다시 두 번, 다음 코에다가 하나, 둘, 또 이것을 네 번, 총 네 번 하시면 돼요. 두 번 했고요. 두 번 걸어서 세 번 했고요. 그러면 총 요, 요 코 빼고 네 개 만들어지죠. 그럼 총 다섯 코가 생깁니다. 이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슬 네 개, 둘, 세 개, 네 개. 자, 이것을 열 개를 반복하시면 돼요. 다시 자, 반복을 다 하시면 됩니다. 자, 열 개의 꽃잎을 전부 다 했고요. 여기에 보면 네 개의 사슬까지 한 뒤에 위에 보면 코가 있어요. 꽃잎 위에. 거기다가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빼주시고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흰색으로 다 꽃잎을 다 만든 상태에서요. 이제 겉에 메인 니들 실을 가져다가 원하시는 곳 어느 곳이든 상관없고요. 여기다가 매듭을 하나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리고 첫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네 개의 사슬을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요, 이 그 꽃잎의 꼭대기에 보면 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 작은 구멍이 하나 있어요. 거기다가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또 네 개 해주시고요. 자, 이번에는 이 공간에 짧은뜨기, 다시 꽃잎의 끝에 왼쪽 부분에 살짝 왼쪽이에요. 또 여기서 가운데. 자, 여기 꽃잎에 보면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, 이 왼쪽 부분에 코에다가 반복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첫 번째 코였던 그 자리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옆으로, 옆에 공간으로 빼뜨기 한 번 더 해주세요. 자, 이번에는 다섯 개의 사슬을 떠주신 뒤에 옆에 고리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또 여기도 다섯 개 이렇게 끝에까지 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 첫 번째 코였던 이 부분에 빼뜨기를 하시는데, 제가 그 처음에 여기서 짧은뜨기를 하고 시작을 했어야 하는데 그냥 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여기서 짧은뜨기를 한 번 더 해주셔도 되고요. 네, 이렇게 해주셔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로 시작했을 경우에는 빼뜨기로 그냥 해주시면 돼요. 음, 자, 그런 다음에 옆에 링으로 옮겨주세요. 자, 그리고 세 개의 사슬을 만들어 주세요. 자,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개를 더 해주시면 됩니다. 같은 자리에 하나, 둘. 그러면 총 세 개가 나오죠. 자, 또 옆으로 이동해서 하나, 둘, 세 개를 했어요. 한길긴뜨기 세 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옆에 공간으로 이동해서 이번에는 네 개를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자, 제가 둘, 둘, 아니, 셋, 셋, 네 개 했죠. 그럼 셋, 셋, 네 개, 세 개, 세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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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세 개, 세 개까지 하면 이제 세 개, 세 개까지 하면은 끝나요. 어, 여기도 이제 세 개, 세 개였기 때문에 연달아서 네 개가 나란히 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어, 세 개, 세 개로 끝나지 않게 세 개를 하고 마지막에 여기 네 개를 한 번만 더 하고 오시면 돼요. 자, 여기 부분에 네 개 하고 세 개 했죠. 원래는 세 개 할 차례인데 이 부분만 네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. 한 번 더. 자, 이렇게 하고 이 링 안에 빼뜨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화면에는 무슨 색으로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피치, 진한 피치색이에요. 이것은. 자, 우선 그리고요, 어, 세 개를 또 해주신 뒤에 이번에는 한 코마다, 한 코마다 전부 다 한 코씩 떠주시면 돼요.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. 전부 다 한 단을 뜨고 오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코에 빼뜨기. 이제 전부 다 하면 살짝 이렇게 꼬부라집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이제 반대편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이제는 하나, 둘, 세 개를 먼저 하시고요. 두 번째 코에다가 이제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한 번만 하세요. 그리고 코가 두 개가 남았을 때 옆에 코에다가 또 코를 걸어서 한 번만 빼주시면 세 코가 이렇게 만들어져요. 이때 한꺼번에. 그러니까 하나는 그냥 뜨시고 두 번째, 세 번째는 모아뜨기를 하시는 거예요. 다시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번을 해주시고요.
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한번 빼고 다 빼지 마시고 이렇게 하신 뒤에 모아서 떠주세요. 다시 다음 코는 한길긴뜨기 한 번, 그리고 그 다음 코에 실을 빼서 두 코만 빼고 다시 걸어서 다음 코에 두 코만 빼고, 그러면 세 코가 남았을 때 한꺼번에 이러면 줄어드는 거죠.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를 두 코 모아뜨기 줄여주는 겁니다. 자, 마지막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번에는 모든 코를 다 줄여주시면 돼요. 두 코만 먼저 뜨시고 그 여기 코 말고 그 다음 코에다가 한길긴뜨기처럼 두 코 됐을 때 당겨주시면 되고요. 다시 걸어서 하나만 빼고 이렇게 세 개 남겼을 때 빼주시고요. 다시 걸어서 당겨주시고 또 당겨주시고 두 코만 뺐죠. 그리고 세 코 남겼을 때 마저 다 빼주시고요. 두 코, 두 코 빼고 세 개 남겨주시고, 자, 이제 빼뜨기, 빼뜨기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모양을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지죠. 자, 이번에는요 두 길 긴뜨기를 할 건데요. 자, 빼뜨기 한 이곳에서 사슬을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해주세요. 그럼 요것은 요거에 해당되는 코가 됩니다. 근데 이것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세 코만 만들어 주시고요. 두 번을 감아주세요. 이 상태에서 다음 코에다가 두 개 빼고 두 개 빼면 두 개가 남죠. 두 개를 빼주시면 돼요. 그럼 모아진 거죠. 또 두 번 돌려서 그 다음 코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면 두 코 남긴 상태에서 다 빼지 마시고요. 두 번을 돌려주세요. 다음 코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면 총 세 개가 남아요. 이제 세 개를 모아주시면 됩니다. 다시 두 번 돌려주시고요. 그 다음 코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돌리고 다음 코에 두 개를 빼고 또 두 개 빼면 세 개 남아요. 이때 빼주세요. 또 두 번 돌려주시고요.
두 개를 빼주시고 또 두 개 빼고 두 번 돌리고, 다음 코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세 코 남았을 때 빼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하고 나면은 한 코 정도 남을 거예요. 거기서는 이렇게 하나의 한길뜨기 긴뜨기로 끝내주시고요. 마지막 빼뜨기를 해주시고 한 번 더 짧은뜨기 사슬을 하나 하신 뒤에 길게 하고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구멍이 커 보이지만 다 모아줄 거예요. 돗바늘을 이용해서 모아주시는데 이 두 코 중에서 여기 코가 있어요. 그러면 두 가닥이 있어요. 두 가닥 중에서 앞에 코만 이렇게 돌돌 해주시면 돼요. 이 두 코 중에서 이렇게 두 가닥, 두 가닥 중에서 앞에 코만, 그리고 당겨주면서 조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코씩 모아주시면 돼요. 점점 많이 줄어들었죠? 그러면 마지막 코까지 하시게 되면 이렇게 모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여기 동그랗게 모아진 이 부분마다 한 번씩 이렇게 돌려서 돗바늘을 통과를 시켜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원하는 위치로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시고, 자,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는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요. 여기 부분은 여기가 가운 이제 여기 여기가 가운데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좀 더 접혀지거든요.
반으로 접힌 수세미, 꽃수세미 완성했습니다. 자, 예쁘게 한번 떠보시고요. 어, 뜨신 다음에 선물도 해주셔도 되고, 집에서도 손에 이렇게 이 정도면 어, 좀 간편하게 너무 크지 않고 조그맣게 어, 수세미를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. 네, 예쁘게 뜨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